네, 성도의 삶이란 총과 포탄이 오가는 언제라도 죽음을 마주할 수 있는 살벌한 전쟁터와 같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이렇게나 치열하게 경쟁하며 살아간다는 의미가 아니고 우리의 매일 하루하루는 마귀 사단을 대적하여 싸우는 영적 전쟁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주적인 사단은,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이 먹이를 노리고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문화 속에서 또 사단의 온갖 유혹과 시험 앞에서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무시무시한 전쟁 가운데 우리는 홀로 서 있지 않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반석이 되시고 방패가 되시어 우리들을 보호하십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에는 변함이 없는데 우리의 믿음은 정함이 없어 흔들리고 또 바람이 불면 쉽게 흩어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받았던 우리들은 오늘 아침 두려움과 근심으로 눈을 뜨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체험했던 우리는 온데간데 없고 거대한 세상 앞에 두려움과 공포를 매일같이 느낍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은 흔들림이 없지만 우리의 믿음은 커다란 세상 앞에 줏대 없이 흔들리고 맙니다. 그게 바로 우리 모든 성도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세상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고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에는 기브온 족속을 구원하시고 또 이스라엘의 대적들을 물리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아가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심으로 굳건한 믿음의 닻을 내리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어제 본문 말씀이지만 우리 함께 여호수아 십 장 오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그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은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과 전쟁을 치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제, 본, 어제 본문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사실 이들의 적은 이스라엘이 아니었습니다. 이 다섯 왕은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은 기브온을 공격하기 위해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기브온은 이스라엘의 속국이 되었는데 이스라엘은 이 속국을 지키기 위해서 이 다섯 명의 왕들과 전쟁을 치른 것입니다.
당시 고대 근동에는 종주국이 속국의 안전을 지켜주는 의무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어쩌면 이 의무 때문에 기 다섯 명의 왕들과 싸웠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저께 배웠던 말씀을 다시 살펴보면 이스라엘과 기브온이 맺은 그 조약을 들여다보면 이스라엘이 왜 기브온을 도와주었는지 이해하기가 조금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기브온에게 속아서 거짓으로 화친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이 화친은 기브온 민족이 이스라엘, 이스라엘로부터 살아남기 위해 지어낸 거짓말에 근거한 거짓 약속에 불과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것을 트집을 잡아 약속을 취소한다고 해도 누구도 뭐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더 강대국이었던 이스라엘이 일방적으로 이 약속을 취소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그렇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속아서 기브온과 화친을 맺었지만 이스라엘은 기브온을 구출하기 위해 이스라엘의 모든 군대를 보냅니다. 우리 함께 구 장 십구 절 말씀, 구 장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이스라엘이 기브온과의 약속을 파기하지 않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다섯 왕과 싸운 것은 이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 약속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온과 화친을 지킨 유일한 이유는 기브온들, 기브온 민족의 삶이 정직했기 때문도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한 사람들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온을 구해주었던 것은 이들 사이에 맺어진 그 화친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혀진 약속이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혀진 약속이기에 이스라엘은 끝까지 이 약속을 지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이유도 이스라엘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거나 정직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어진 그 언약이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 첫 번째로 기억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약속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약속을 지키시는 그 유일한 이유가 우리의 선함이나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이것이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약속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이 주는 두려움과 어려움 앞에서 어떻게 흔들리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제는 평안했다 하더라도 오늘 새벽 두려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염려로 아침을 맞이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고 우리의 현실입니다. 우리가 또 이 아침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싶지만 나의 모습을 돌아보면 내 안에는 하나님께 지은 죄와 연약함이 가득할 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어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응답해 주시리라는 그 약속에 오늘도 응답을 하십니다. 두려움과 근심과 염려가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방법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세상의 유혹에 넘어지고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들이 오늘 어떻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스스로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함을 신뢰하는 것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도 우리를 보호하시겠노라 결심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유일한 이유는 우리를 지키시겠다는 이 약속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 당신이시기 때문입니다. 세상 어디에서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지킬 수 있을 거라는, 오늘 우리를 지키시리라는 근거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전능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은 그 언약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감정이 아니고 우리의 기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세상 앞에 담대해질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겠노라 약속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아버지 되어주시겠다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붙드심으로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가고 세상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가서 그들의 목을 밟음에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의 승리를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군대를 이끌고 기브온을 침략하는 다섯 왕의 군대를 공격했습니다. 그리고 그 군대를 무찌르고 그 군대의 다섯 왕도 사로잡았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다른 지휘관들에게 명령을 해서 그 다섯 왕의 목을 밟으라 명령을 합니다. 온 이스라엘로 하여금 이스라엘의 승리를 두 눈으로 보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이 보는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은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너희들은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와 맞서 싸우는 모든 이들에게, 모든 대적에게 내가 이와 같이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온 이스라엘로 하여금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다섯 명의 왕을 하나님께서 깨부순 것처럼 앞으로 이스라엘이 마주하는 모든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쳐부술 것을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세상 가운데서 매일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같은 메시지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마주하는 그 모든 대적들을 무너뜨리고 물리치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땅으로, 세상 가운데로, 일터로, 회사로, 학교로, 가정으로 나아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지휘관들이 다섯 왕들의 목을 밟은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를 대적하는 그 사단 마귀의 머리를 발로 밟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매일의 삶에서 마주하는 사람들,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하는 그들이 우리의 주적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의 대적들의 목을 밟을 거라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우리를 괴롭히는 직장 상사나 우리를 괴롭히는 이웃이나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그 누군가의 목을 밟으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목을 밟고 승리를 선포할 우리의 대적은 아담으로 하여금 속여 선악과를 먹게 하고 오늘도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그 마귀 사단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누군가로 인해 계속해서 시험에 들고 우리가 누군가로 인해 마음이 어렵게 될 때 이들을 미워하거나 저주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이들을 긍휼히 여기고 이 사람의 뒤에서, 이 사건의 뒤에서, 우리가 마주한 그 어려움의 뒤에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 사단의 계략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바로 그 사단이 우리가 매일의 전쟁에서 마주하는 우리의 진짜 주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고난과 어려움과 문제를 보시지 마시고 그 뒤에 있는 마귀 사단을 노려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대적을 상대하는 매일의 삶 가운데, 매일의 전쟁 가운데 어떻게 담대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담대할 수 있는 것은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만 같은 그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고 그 대적을 물리치실 것을 믿는 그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심란하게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사단 마귀가 어떤 유혹으로 우리의 눈을 하나님에게로부터 돌리려고 하고 있습니까? 세상을 바라보지 마시고 지금도 우리를 지키고 계시고 우리와 동행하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그 시선이 흔들리지 않도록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가 마주한 이 영적인 전쟁 가운데서 우리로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고 우리의 영혼을 돌보시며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다섯 왕을 무찌르고 승리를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이 승리는 단지 한 전투에서 얻은 승리에 불과합니다. 우리에게는 이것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큰 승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 모두에게 영원한 승리를 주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거라는 그 약속이 예수님 안에서 성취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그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고 죽음을 이기시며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를 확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사단과 싸우며 때로는 두려움에 흔들린다 할지라도 우리의 승리는 이미 최종적으로 약속되어 있는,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는 그 승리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패배의 길을 걷는 자들이 아니고 승리의 행진에 동참한 자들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세상 가운데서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회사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또 우리가 찾는 마트에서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고 선포했던 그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같이 동일하게 선포됩니다. 우리 믿음의 닻을 사람에게 두지 말고 우리의 환경이나 우리의 감정에 두지 말고 이미 승리를 약속하신 예수님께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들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되고 세상 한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만이 세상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적을 물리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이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으로.